지금 제가 앞섭 뜬 거하고 목 뜬 거 보시면 차이를 느끼시죠? 여기는 그냥 코만 주워서 고무단을 떴기 때문에 뒤로 돌려보시면 이렇게 그냥 시접이 보이고요. 목 같은 경우는 이제 뒤, 안쪽에서도 시접을 감추는 처리를 해줬기 때문에 이제 약간 볼록하면서 깔끔합니다. 기성복에 많이 쓰이죠. 좀 고급스러운 니트에 많이 쓰이는데, 어, 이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이거는 이제 몸판을 뜬 것보다 저 같은 경우는 두 단계 작은 걸로 떠요. 어, 몸판을 만약에 오 밀리미터로 떴다고 하면 이 고무단 요 부분을 뜨는 바늘은 사 밀리미터로 뜹니다. 뜨는 이제 코 주울 때 좀 방법이 다른데요. 바늘 두 개가 필요하고요. 끼고 이 사이에 실을 둡니다. 그리고 바늘을 하나를 더 잡고요. 그러니까 바늘과 바늘 사이에 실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전체를 감아서 앞에 있는 바늘로 빼주세요. 이게 첫 코는 좀 바늘이 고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첫 코는 좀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앞에 있는 바늘로만 계속 작업을 합니다. 코를 빼주세요. 그리고 전체를 감아서 앞에 있는 바늘로 빼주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 있는 바늘을 좀 길게 빼서 고정을 시켜주고요. 몇 코를 하면 이제 세팅이 되기, 고정이 되기 때문에, 어, 조금 쉬워집니다. 그러니까 전체 돌려서 계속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그냥 코를 줍는 것보다는 사실 번거롭죠. 근데 이제 마무리가 깔끔하니까 뜨는 거는 사실 이제 거의 다 비슷한데요. 솜씨가 이제 요런 마무리에서 이제 실력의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실은 항상 바늘과 바늘 사이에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을 항상 바늘과 바늘 사이에, 그 전체를 감아서 앞에 있는 바늘로만 뜹니다. 제가 지금 방법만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몇 개만 할게요. 그리고 지금 요, 요 바늘을 먼저 뜰 건데요. 이 겉에가 메리야스로 나와야 되겠죠. 여기가 겉면이니까. 그래서 뒤로 돌려서는 안뜨기로 떠주세요. 그러면 이 단을 몇 센치 몇 단을 떠야 할까요? 결국 이 시접이 감춰주는 그 단만 뜨면 되기 때문에 한 네 단 정도만 뜨면 대부분 이제 시접이 감춰집니다. 그래서 한 네 단 정도, 이제 바늘 사이즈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꼭 네 단이 아니고요. 시접이 감춰지는 단을 뜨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이고야. 얘는 이제 좀 뻑뻑하니까 바늘을 빼놔도 돼요. 이렇게 줄에다가 빼놓고 또 얘를 네. 그러니까 여기부터는 간단하니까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여기 메리야스가 떠지죠. 저는 지금 두 단을 떴는데 보통은 이제 두 단을 더 뜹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떴으면 또 이 안쪽에서 이 바늘로 이제 다른 실을 걸어서 같은 단수만큼 뜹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가 메리야스로 보여야 되기 때문에 메리야스로 시작을 하죠. 아니, 겉뜨기로 시작을 하죠. 이거 돌려서는 안뜨기로 뜨고 해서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쪽이 메리야스, 아니 겉뜨기, 이쪽 돌렸을 때 이, 이쪽이 겉뜨기 해서 뜨시면 되고요. 이렇게 다 같은 단을 떠서 시접을 감춰졌으면 이 두 코를 같이 찔러서 뭐 한 코 고무뜨기라든지 두 코 고무뜨기를 뜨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꼭 이거와 같은 색상이 아니고 다른 색상으로 하시면 이제 안쪽에 이 부분은 배색이 들어가서 더 이쁘기도 하고요. 그런 식으로 응용해서 하시면 됩니다.